당신은 왜 기도할 때 염주를 손에 쥐십니까? 이 물음은 단순한 의례의 의미를 넘어 우리의 수행 태도와 내면의 작동 방식까지 묻게 합니다. 어떤 이에게 염주는 그저 기도를 세는 도구일 뿐입니다. 손에 쥐고 진언을 외우거나 염불을 반복할 때 그 숫자를 기록하고 집중을 유지하게 해주는 수단으로 사용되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마음이 불안할 때 손끝에 전해지는 염주의 감촉이 마치 안심구처럼 작용하기도 합니다. 일상 속에서 불안을 달래는 위안의 상징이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종교적 의미를 떠나 하나의 액세서리처럼 염주를 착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말 흥미로운 건 이 작은 구슬 108개가 단순한 장식이나 도구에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 안에는 인간이 겪는 고통의 구조, 번뇌의 메커니즘, 그리고 그것을 놓는 수행의 지혜까지 모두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필 108개일까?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이 숫자가 단지 전통이나 미신에 따른 우연한 결정이었을까요? 아니면 부처님의 통찰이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걸까요? 사실 108이라는 숫자는 불교 전통에서 하나의 철학이자 수행 지도로 기능하는 숫자입니다. 염주의 구조는 수행자의 손 안에서 마음의 지도를 쥐는 것과 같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염주를 돌릴 때마다 손가락 사이를 지나가는 구슬 한 알 한 알은 한 생각, 하나의 감정, 하나의 번뇌를 의미합니다. 단지 기도의 횟수를 셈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가 어떤 방식으로 세계를 인식하고 반응하며 고통을 만들고 있는가를 하나하나 바라보는 행위가 되는 것이죠. 염주라는 수행 도구는 그 자체로 부처님 가르침의 요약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제로 불교에서 108이라는 숫자는 인간의 번뇌의 수를 상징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근본 원인을 번뇌라고 명확히 진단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번뇌는 단순히 감정 몇 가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 존재가 세상을 인식하고 반응하는 방식 전체를 가리킵니다. 결국 우리는 보고, 듣고, 느끼고, 해석하고, 반응하는 모든 순간마다 번뇌의 가능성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108가지 번뇌는 어떻게 구성될까요? 불교에서는 인간의 인식과 반응을 체계적으로 설명합니다. 먼저 육근이 있습니다. 즉, 우리의 6가지 감각기관, 눈, 귀, 코, 혀, 몸, 의식입니다. 이것들이 각각 접하는 대상, 즉 육경, 색, 성, 향, 미, 촉, 법을 만났을 때 인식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육근 곱하기 육경은 36가지 경험의 조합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우리의 마음은 항상 세 가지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좋아함, 싫어함, 무관심. 이 세 가지가 감정적 반응의 기본 패턴입니다. 이렇게 해서 36가지 인식 곱하기 세 가지 반응 방식, 즉 108개의 감정적 심리적 번뇌의 조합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수학이 아니라 불교의 깊은 인간 이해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감각기관을 통해 세상을 경험하고 그 경험은 특정 반응을 일으키며 그 반응은 시간과 기억 속에서 굳어져 번뇌의 흔적으로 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소리를 들었을 때 그 소리가 좋았는지 싫었는지 혹은 아무 느낌 없었는지 그 감정이 마음속에 어떻게 저장되었는지에 따라 우리는 비슷한 상황에서 비슷한 반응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업이고 부처님은 이러한 자동적인 번뇌의 흐름이 인간 고통의 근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염주를 손에 쥔다는 것은 그저 수행의 횟수를 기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 알 한 알 구슬을 넘기며 지금 이 생각이, 지금 이 감정이 하나의 번뇌일 수 있음을 자각하고 그것을 조용히 놓는 훈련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염주는 말하자면 우리가 삶 속에서 마주치는 모든 번뇌의 조합을 상징하는 지도이자 그 하나하나를 바라보고 초월하는 수행의 경로인 셈입니다. 그렇기에 염주의 구슬이 108개라는 사실은 단지 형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 존재의 번뇌 구조를 완전하게 포착한 수행의 틀이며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이 수행자의 손끝까지 이어지도록 고안된 상징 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알, 또 한 알. 우리는 염주를 돌릴 때마다 한 가지 번뇌를 바라보고 그 번뇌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느끼고 그것을 놓아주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수행이고 그 수행이 모여 어느 순간 마음의 어두운 안개가 걷히고 번뇌 너머의 고요한 자각에 이르게 되는 길입니다. 염주는 단순히 기도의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관찰하고 정화하는 마음의 연습장이며 우리 존재 전체를 위한 조용한 수행처입니다. 그리고 그 108개의 구슬은 우리가 매일같이 마주하는 108가지 번뇌의 얼굴이자 그 번뇌를 넘어서려는 우리의 다짐과도 같은 것입니다. 염주를 손에 쥘 때 우리는 단순히 구슬을 돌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한 알 한 알은 곧 우리 마음 안에 자리한 번뇌의 얼굴들입니다. 그리고 그 구슬을 돌리는 행위는 마음을 닦는 작은 수행입니다. 이처럼 염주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우리 삶의 고통을 비추고 그것을 내려놓는 수행의 나침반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염주의 기원은 어디서 비롯되었을까요? 염주의 유래는 다양한 문헌에 등장하지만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것은 바로 목련염주경입니다. 이 경전에서는 부처님께서 제자인 목련존자에게 수행이 점점 흐트러지는 것을 보시고 직접 염주를 만들어 수행하라고 권하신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염주는 마음을 고요히 하고 번뇌를 하나씩 끊어내는 길이니라. 염주는 단순히 기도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마음의 흐름을 멈추고 들여다보게 만드는 수행의 장치라는 뜻입니다. 또한 반야경에서는 염주의 수행에 대해 이렇게 비유합니다. 한 구슬 한 구슬 돌릴 때마다 마음의 거울은 조금씩 닦인다. 마침내 마음의 먼지가 사라지고 그대로 진실을 비춘다. 이 말씀은 우리가 수행을 통해 점점 마음의 흐림을 걷어내고 마침내 있는 그대로의 진실한 나를 보게 되는 과정을 염주와 연결해 설명한 것입니다. 염주를 돌리는 행위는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그것은 반복 안에 깨달음을 향한 여정이며 무수한 번뇌로 혼탁해진 마음을 맑히는 정화의 도구인 것이죠.
하지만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왜 우리는 염주를 통해 똑같은 기도, 똑같은 주문을 반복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의 번뇌 또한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왜 나는 자꾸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왜 똑같은 사람에게 똑같이 상처받고 똑같이 후회할까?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마음 안에 생각의 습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염주 수행은 바로 그 습관을 의식적으로 바라보고 끊어내는 훈련입니다. 한 알의 구슬을 돌릴 때마다 우리는 그 순간 떠오른 번뇌를 알아차리고 무심코 흘려보내던 감정의 반복을 깨어있는 마음으로 대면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의식의 전환이며 마음의 방향을 바꾸는 일종의 재교육입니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염주 수행을 반복하면 우리의 뇌는 감정 반응을 다루는 방식을 새롭게 배워가기 시작합니다. 반복은 의식의 새 경로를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염주는 어떻게 수행하는 것이 좋을까요? 물론 특별한 형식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깨어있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수행을 위한 기본 흐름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잡기. 손에 쥐는 순간 마음을 일으킨다. 염주를 손에 쥐는 순간 마음에 이제는 나를 돌아볼 시간이라는 신호를 줍니다. 손끝에 닿는 구슬의 감촉이 바로 깨어있음의 문을 여는 자극이 됩니다. 돌리기. 호흡과 함께 한 알 한 알, 한 알 한 알을 넘기며 우리는 호흡에 집중합니다. 짧은 염불이나 진언을 반복합니다. 예를 들어 관세음보살, 아미타불, 옴마니, 반메훔 등. 이 반복은 마음을 고요히 집중시키는 강력한 힘을 지닙니다. 내려놓기. 번뇌를 손에서 떼어내듯 구슬을 넘길 때마다 내 마음을 돌아봅니다. 이 한 알은 분노였구나. 이건 질투였구나. 그리고 조용히 말합니다. 지금 내려놓는다. 염주는 번뇌를 인식하고 놓아주는 반복의 통로입니다. 되돌기, 순환의 지혜, 다시 시작. 108번째 구슬에 도달했을 때 수행은 끝이 아닙니다. 그 지점은 다시 첫 번째 구슬로 돌아가는 순환의 출발점이 됩니다. 인생처럼 수행도 반복되며 그 반복 속에서 조금씩 더 맑아진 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처럼 단순해 보이는 수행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의 삶을 깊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한 수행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처음엔 염주를 돌리는 것이 그저 습관이었습니다. 그저 손이 심심해서 혹은 마음이 불안해서. 그런데 어느 날부터 한 알을 넘길 때마다 눈물이 났습니다. 아, 이건 오래된 미움이었구나. 이건 아직도 내 안에 남아있던 죄책감이었구나. 그 순간 염주는 제 마음의 거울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염주는 슬픔이 휘몰아칠 때마다 마음을 잡아주는 기도의 밧줄이 되었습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염주를 손에 쥐고 호흡을 고릅니다. 한 알, 한 알 넘기며 마음을 진정시키다 보면 언젠가는 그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이렇듯 염주는 단지 절에 있는 스님들만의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삶에서 흔들릴 때마다 붙잡을 수 있는 마음의 닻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정신이 산란하고 정보에 압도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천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휘몰아치고 우리 마음은 늘 과거의 후회, 미래의 불안 속에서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내 마음이 도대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생각이 너무 많아요. 잠시라도 조용히 머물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해요. 바로 그럴 때 필요한 것이 가장 단순하고 반복적인 수행입니다. 그리고 그 수행의 대표적인 도구가 바로 염주입니다. 손끝에 쥔 구슬 하나. 그 안에는 우리가 놓치고 살던 고요와 중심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의 구슬을 넘길 때마다 우리 안의 혼란은 한 겹 벗겨지고 조금씩 조금씩 마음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염주의 숫자, 구조, 의미, 수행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염주 108개는 인간의 번뇌를 상징합니다. 구슬 하나는 고통 하나를 직면하고 놓는 수행의 시작입니다. 반복되는 돌림 속에서 우리는 습관화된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고 그 반복 속에서 마음의 평온과 집중을 회복하게 됩니다. 염주는 단지 기도 도구가 아닙니다. 삶의 무게를 내려놓는 연습이며 마음을 다시 자신에게로 되돌리는 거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거두어 들이지 않으면 번뇌는 백천 가지로 흘러가고 마음을 돌이키면 백천 번뇌가 그 자리에서 사라진다. 염주의 한 알 한 알은 바로 그 마음의 돌이킴을 실천하는 순간들입니다. 조용히 숨을 고르고 첫 번째 구슬을 넘기며 다시 시작하십시오. 그 작은 시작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이 당신의 손끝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는 조용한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 안에서 번뇌는 점차 사라지고 고요는 점점 깊어지기를 바랍니다.